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적동지 구독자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리니지 월드에서 아이템도 안 나오고 레벨업도 잘 안되는데 어쩔 수 없이 전기세 낭비하면서 돌리고 계신 우리 동지 여러분들에게 안녕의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오늘은 좀 할 말이 많죠. 일단은 임시점검을 계속했어요. 이번 주에 지금 두 번째죠. 어떤 내용을 했냐라고 하면 어제였죠. 예, 뒤틀린 지하 감옥이랑 비밀스러운 검은 전함이 돌아가지 않았어요. 예, 일부 스펠에 스펠 아이콘이 잘못 노출되는 현상까지, 뭐 스트라이커 게일이 갑자기 뭐 스톰샷처럼 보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죠. 이게 뭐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겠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패치를 했길래 이게 잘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안 됐어요. 그걸로 임시점검을 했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개발자들아, 뭐 이거 볼지 모르겠지만 걔들은 게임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게임을 해보지 않습니다. 버그가 생기는 거나 패치되는 거 보면 게임을 해보지 않는다라고 매우 강력하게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뭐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 뭐 어떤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다라고 하면 개발하는 애들이 그 제품을 안 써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이 Lineage 같은 게임은 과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저는 이 개발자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니들 돈을 십 원이라도 써가면서 과금을 해봤는지 궁금합니다. 자기들이 제정신으로 개발했으면 절대 자기 돈을 쓰진 않겠죠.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첫 번째 버그가 그거였어요. 인장캐가 계속 받아지는 거였습니다. 인장캐가 계속 받아져요. 이게 개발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는 어차피 프로그래머 출신입니다. 프로그래머 출신이라 코드가 어떻게 구성됐을지 약간 상상은 가요. 상상이 가는데 인장캐가 계속 받아진다는 건 진짜 이건 기본적인 겁니다. True false로 체크를 하는 거죠. 이 인장캐를 클리어 했느냐를 계속 체크하는 겁니다. 그 지역에 갔을 때. 근데 그게 계속 갱신이 됐다는 거잖아요. 그럼 개발자 애들아, 너는 도대체 어떻게 코딩을 했길래 그게 안 되는 거지? 저는 이게 안 되는 케이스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패치를 한 걸 보면 이번에 업데이트한 내용에 그거를 건드릴 만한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게 왜 안 되는 거지? 진짜 실력이 없어도 정말 없습니다. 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사과라도 해야 되는데 사과 절대 안 합니다. 얘들이 사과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습니다. 무슨 사과를 하겠습니까? 그래 놓고 너네가 프로페셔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이게 무지성으로 대놓고 욕할 게 아니고 하나하나 짚으면서 욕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얘들은 지금 낯짝이 굉장히 두꺼워요. 이 게임을 하는 걸 보면. 이렇게 되면 누가 다, 다음부터 엔씨 게임을 할까요? 리니지 W를 출시하고 끝낼 건가요? 엔씨소프트는? 그런 게 아니면 이렇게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정기점검 한번 했죠. 정기점검은 뭐 늘 하는 거니까. 근데 이거 사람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패스권 구매하잖아요. 패스권을 구매하면 구매한 시점부터 계속해서 시간이 흘러갑니다. 정기점검 시간도 포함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날리는 겁니다. 패스권 날아가는 거예요. 이 정기점검 시간이 패스권에 포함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당연하다는 듯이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일단 정기점검이 있었어요. 임시점검을 지금 여기서 두 시간 사십 분 했죠. 그리고 또 한 번 했습니다. 네 시간 사십 분 했어요. 되게 느긋하죠. 예, 자기들은. 이번에 제가 궁금해서 패스 시간을 좀 확인해 봤어요. 임시점검이 끝나고 전혀 반영을 안 합니다. 전혀 반영을 안 해요. 예, 프리미엄이건 뭐 실버 패스건 똑같죠. 이 시간을 그냥 그대로 흘러가게 놔뒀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프로모션 꼭두각시들이 다 없어졌어요. 뭐 프로모션이 끝났다고 왜 게임을 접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돈 쓰고 절대 하지 않겠다는 거죠. 개발자들하고 똑같은 겁니다. 개발자들이라고 자기들 돈 쓰고 게임하겠어요? 아니죠. 똑같습니다. 프로모션도. 그냥 게임 회사, 게임 회사에서 돈 주니까 그거 앞장서 가지고 광고나 했지. 이 유저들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도움이 되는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 사라져 버렸죠. 캐릭을 파는 애들도 있습니다. 하, 도대체 회사건 프로모션이건 어떻게 이렇게 도덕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죠? 아, 이런 걸 꼭 말해야지 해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김택진이.
택진이 형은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만든 회사가 지금 이렇게 유저들을 기망하면서 운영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들 의견을 좀 내주시길 바래요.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동네 식당도 절대 이렇게 운영 안 해요. 예. 무언가 잘못된 게 있으면 와서 사과하지. 뭐, 뭐 그때 봤잖아요. 그 스튜디오 W 같은 거 하는 거 봤잖아요. 뭐 자기는 납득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유저들이 그때 패스를 출시했을 때 야, 아인하사드 출시는 안, 안 한다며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무슨 아인하사드랑 똑같냐고. 저는 절대 동의, 동의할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니 손님들이 불만이 있다는데 자기는 동의할 수 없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대체. 저는 뭐 다른 온라인 게임을 떠나서 이렇게 행동하는 회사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왜 얘들을 그렇게 봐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말하건 말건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있잖아요. 이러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얼마나 양아치 같은 약관을 써놨는지 여러분들 아세요? 약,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동의한 그 약관에 어떤 게 쓰여 있냐 하면 보실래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임시점검을 했잖아요. 자, 회원에게 발생한 어떠한 손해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정말 당당하죠. 예, 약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무료 서비스는 어떠한 손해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럼 무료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인정해주죠. 자, 그럼 유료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패스 같은 거죠. 회사는 회사가 제공하는 유료 서비스 이용과 관련하여 회사의 귀책 사유로 사전고지 없이, 자, 사전고지를 자기들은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게 무슨 사전 사전고지인지 모르겠지만 자기들이 삽질하고 개발자들 실력이 떨어져가지고 발생한 버그에 대해서 임시점검을 했어요. 근데 요렇게 적혀 있습니다. 일일 네 시간, 아까 네 시간 삼십 분 점검한 거 보셨죠? 네 시간 이상 연속하여 서비스가 중지되거나 장애가 발생한 경우 기간제 유료 서비스, 패스가 기간제 유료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중지 장애 시간의 세 배에 해당하는 이용 시간을 무료로 연장하고, 그럼 이렇게 되면 지금 패스 시간 세 배로 연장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들 딴에는 이 약관에 의거해서 사전고지를 했다라고 우길 거예요. 사전고지 했죠. 임시점검 한다고. 근데 그게 무슨 다 회원의 회사에 대해 별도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정말 당당하게 해놨죠. 이거 얘들 약관, 약관 읽어보면 뒷목 잡힙니다. 여러분들 시간 내서 약관 한번 읽어보세요. 그건 자기들은 그냥 무적인 거예요. 어, 난 책임 안 져. 어, 다 너네들이 책임져야 해. 난 책임 안 져. 다 이런 내용밖에 없어요. 여기만 읽어도 그렇죠. 자, 초과된 시간만큼 이용 시간은 무료로 연장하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럼 좀 임시점검을 했으면 좀 보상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맨날 용기나 뭐 이런 거 주고 말죠. 그냥 진주 같은 거. 그럼 사람들이 어 사료 갔다 이러고 마니까 그냥 길들여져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얘기했던 가스라이팅, 엔씨라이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회원은 회사에 대해서 별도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너네가 아무리 뭐 손해를 보건 열받건 해도 회사한테 손해배상 청구 못해 라고 다 적어놓은 거예요. 이건 뭐 다 읽어보면 머리가 잡히니까 일단은 이렇습니다. 그 임시점검을 했으면 임시점검 시간만큼이라도 패스를 연장해 주는 게 당연한데 절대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들고 일어나셔야 돼요. 들고 일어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 난리가 나야지 애들이 바뀌지. 어? 임시점검 했는데 패스, 패스 시간 안 늘려도 애들이 가만히 있네? 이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지들 딴에는 사전고지 했다고 하는 거죠. 예. 세 배를 보상해 주는 건 커녕 지금 보존도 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패스 시간을 확인해봤는데 전혀 손 안 댔더라고요. 티엘이고 뭐고 여러분 엔씨소프트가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회사라는 거 알고 게임을 하셔야 돼요. 일단 하실 거면. 아무런 말도 안 하면 진짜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다고 가만히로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 보세요. 전설 인형 회수해 갔잖아요. 그때 보셨죠? 전설 인형 그냥 회수해 갔는데 그냥 그때 막 카드 하나 주고 마는 거예요. 그냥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제법했을 때 뭐 제법을 한 번 했더라도 원하는 카드로 뭐 그 보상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었어요. 그게 알려졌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했는데 그때 되니까 이슈화가 됐어요. 지들 멋대로 약관을 바꿨잖아요. 아니 여러분들이 제법했는 그 테이블 리스트에 있는 것만 드립니다. 이렇게 바꿔버렸어요. 그 전까지 이용했던 애들은 그냥 다 꿀을 빨았는데 그 이후에 요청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멋대로 약관을 바꿔버리고 안 해주는 겁니다. 그래놓고 저도 한번 얘기해봤어요. 저도 제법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그냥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 그 당신이 제법했는 테이블에 거만 해주기 때문에 제법에 있는 테이블에서 원하는 카드를 선택하세요. 내가 약관을 바꿨잖아요 라고 그 답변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무시하고 그대로 뭐 제법에 나온 거 그 다시 복구해 드릴 테니까 원하는 카드를 선택하세요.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냥 뭐 그냥 막 가자는 거죠. 예, 막 가자는 거죠. 이건 진짜 어디까지 쓰레기일 수 있는지 회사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티엘? 새로운 게임 나와요? 예, 절대 여러분들 흥행할 수 없습니다. 제가 있는 한 저는 끝까지 얘기할 거예요. 할 말을 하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진짜 이거 한두 푼 하는 거 아니에요. 게임이 진짜. 여러분들 계정을 사서 들어온 분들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계정 사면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하잖아요. 아무리 좀 약한 캐릭이라도 삼, 사, 오십만 원 합니다. 그런 걸 사서 들어오신 분들, 예전에 우리가 콘솔 게임 사면 삼만 원, 사만 원 밖에 안 했어요. 맞잖아요. 삼만 삼천 원, 사만, 뭐 오만 오천 원 이랬어요. 그런 게임을 사서 해도 그 회사에서는 굉장히 패치도 많이 해주고 끊임없이 업데이트 해주면서 애프터 서비스 해줬어요. 근데 이 게임은 그런 게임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금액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막가자 운영이 어디 있습니까? 패스가 어디 애들 장난인가요? 십일만 원이에요. 프리미엄 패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금 시간을 자기들이 임시점검을 잡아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장을 해주지 않습니다. 보상은커녕 차라리 자기들이 임시점검한 시간만큼 미안해서라도 더 주던가 해야 되는데 그거를 보존해 주는 건커녕 아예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어요. 참 진짜 이런 방구도 없는 거죠. 죄송합니다도 안 합니다.
김택진이.